영원한 밤, 창문 없는 방에 우릴 가둔 사랑. 우리가 뭐라 말할 수 있겠소. 매번 아파도 외치는 사랑인 것을. 다치고 망가져도 이 몸 뭘 믿고 버티는 것인가. 어차피 떠나면 상처투성인 채로 미워하게 될 것을. 끝장을 보기 전 끝낼 순 없소. 이 아픔을 기다린 것처럼. 아마 다 잠깐일지도 모르. 우린 무얼 찾아서 헤매는 것인가. 허나 상관없소. 나는 계속 사랑할 것이오. 내 세상 속엔 너만 있으면 돼요. 알겠소?